아, 이 아래쪽 자리가 안 좋은데. 근데 이거 보면 항상 위쪽이 유리한 것 같더라고. 위쪽이 승률이 좋은 것 같아. 몰라 몰라. 아, 뭐야. 너 대지 마라. 뒤로 모으나? 모으네. 뒤로 모으네. 그러면 버려야지. 야, 이거 망치한테 뭐하는 짓거리야 이거. 저기 궁수 궁수 라인 좀 가볼까? 오, 잠깐만. 어? 이거 두 마리 내 거다. 두 마리 내 거다. 아, 흘려버렸어. 어? 어? 잠깐만요. 선생님들 잠깐만요. 아이고, 이거 또 꿀잼 팟이네. 꿀잼 팟. 안돼, 이 친구 옷이 시원찮아. 응, 옷이 허름한 거 입고 있어. 얘도 그러네. 아, 잘못했어. 터트려, 터트려. 얘 아까 봤던 애 같은데? 노다치가. 땅바닥 굴러 막 얘들아. 빨리 굴러. 바닥을 기어라 얘들아. 바닥을 기어 친구들아. <laughs> 바닥을 기어 이 자식들아. 안돼. 어, 저기 저기 세 마리. 어? 너도 떨어져. <laughs> 아, 뭐, 너, 또, 아, 잘못했어. 잘못했어, 얘들아. 잘못했어. 하지만 난 딸피인걸? <laughs> 딸피로도 잡는다. <laughs> 유아트님. 봐버렸어. 아, 왜 다 일로와? 무섭게. 애들 다 외나무 다리로 오네. <laughs> 아, 또, 또 떨어지나? 어, 또 떨어졌어. <laughs> 두 마리나 떨어졌어, 방금. 적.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아! 에? 아, 어, 방송 켰어요. 어. 이거, 이거 녹화돼 있어. 어. <laughs> 안 그래도 좀 하이라이트 이제 좀 해야 할 것 같아. 어, 나 죽는다. 죽기 전에 한 마리 잡고 가도 되잖아.